자, 안녕하세요. 12월 26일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어제가 크리스마스였고요. 오늘이 이제 그 다음날 화요일입니다. 자, 저도 방학이고 아이들도 방학이고 아이들 엄마도 휴가라서 이제 편안하게 잘 쉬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이 자동차 부품 가게에 왔어요. 자동차 부품 가게에 와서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엔진 오일을 집에서 갈아요. 엔진 오일을 집에서 가는데 이제 집사람이 통근 거리가 꽤 하루에 왕복 2시간, 그죠? 1시간씩 해서 2시간 되다 보니까 엔진 오일이 진짜 금방 다는 거예요. 엔진 오일이 한 3개월 좀 더 있으면 다나? 그래가지고 갈아야 돼요. 그래서 갈다 보니까 어느새 제 차도 갈고 그래서 4통이 쌓인 거예요. 한 5리터 조금 넘는 엔진 오일이 4통이, 아, 5리터가 안 되나? 쌓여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갈으러 왔죠. 그래서 거의 5리터 될 것 같아요. 네. 4통을 이제 갖다 주고, 여기는 그런 자동차 용품 파는 곳에서 폐 엔진 오일을 이렇게 받아줘요. 왜냐면 엔진 오일을 파는 사람들은, 그리고 그 정비하는 약간 업체는 그거를 또 받아줄 의무가 있어요. 그래서 무료로 그걸 받아주기 때문에 폐 엔진 오일을 이제 가서 쏟아붓고 왔고, 그 다음에 어제 또 집사람 차에 타이어를 갖다가 이렇게 앞 타이어랑 뒤 타이어랑 바꿨어요. 왜냐면 앞 타이어가 보통 많이 닳기 때문에. 타이어도 저희가 작년 Thanksgiving 때 타이어를 새로 갈아서 넣었어요. 갈아 넣고 이제 미시건을 갔다 왔는데, 그로부터 한 1년 좀 더 썼는데, 와, 타이어도 진짜 많이 닳았더라고요. 하도 이제 마일리지가 많으니까, 많이 가니까 그 타이어도 갈고, 타이어를 가는 중간에 보니까 타이어에 작은 못이 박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못을 또 빼야죠. 못 뽑고 이제 그걸 이제 그 타이어에 그 오일 갖다 이제 고치는 키트가 있어요. 그 못 박힌 곳을 못을 뽑은 다음에 그 구멍을 막는 키트가 있어서 그걸 또 사러 겸사겸사 여기 자동차 부품 가게에 왔습니다. 이제 가서 이제 타이어를 이제 갈아야죠. 아니, 저 타이어에 그 박힌 못을 빼고 이제 고쳐야죠. 어저께는 이제 타이어도 고치고, 또 요즘 그 와이프 차에 그 헤드라이트가 또 하나 나가가지고 헤드라이트도 바꾸고, 헤드라이트를 하나 바꾸니까 또 저쪽 멀쩡한 헤드라이트의 색깔이 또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갈고, 옆에 뭐 작은 전구 이런 것도 막 불이 나가서 갈고, 뭐 그래서 이번에 휴가 때 쉴 때 아주 차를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다 이렇게 했네요. 갈고 뭐 다 별거 아닌 일들입니다, 이런 것들이. 엔진오일 가는 것도 이제 뭐 한 3개월에 뭐 한 번씩 갈아 제끼니까 처음에는 이제 하도 오랜만에 갈면 그게 이제 까먹고 그러거든요. 한 1년 만에 갈면 이제 까먹고 그러는데 자주 가니까 이제 뭐 그거 자연히 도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거 하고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약간 비가 오고 좀 땅이 축축해서 오늘도 뭐 그냥 집에서 잘 쉬면 될 것 같아요. 아이들도 엄마가 집에 있으니까 아주 맛있는 것도 해주고 그러니까 먹기도 잘 먹고 잘 쉬고 이제 오늘부터 공부도 조금씩 하고 뭐 그렇게 해야죠. 와이프는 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쉬니까 저는 다음 주 말까지 쉬고 이제 그 다음 학교가 시작하고 이제 또 다 정상 생활이 되죠. 지금 날씨는 되게 푸근해요. 날씨가 지금 70도인데 70도가 뭐 한 20몇 도 될까요? 20도대 한 중반 되나? 날씨가 지금 겨울인데 굉장히 푸근해가지고 정말 좋네요. 비가 지금 며칠 새 계속 왔어요. 비가 어저께도 오고 오늘도 오고 그래서 잔디가 이렇게 밖에 보면 다 누렇게 이제 죽었다가 잡초들이 이제 엄청 나오고 뭐 저희 집 뒷마당에 보면 이제 또 잡초가 많이 나와서 이제 약을 쳐야죠. 약을 쳐가지고 잡초가 나오지 못하게. 미국은 참 그 gardening 하는데 진짜 돈과 정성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그 잡초를 갖다가 이게 잡초가 시즌별로 다르고 또 이렇게 비가 오면 막 자라고 그러기 때문에 도저히 이게 뭐 손으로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잡초를 이제 없애는 방법은 이제 그 약을 쳐서, 그죠? 약을 뿌려가지고 그걸 하는 수밖에 없는데 약을 또 많이 뿌리면 사실 좋지 않죠. 제초제가 뭐 좋겠어요, 몸에. 그래서 좋지 않은데 그걸 이제 안 뿌리면은 이제 어떤 사태가 일어나느냐. 잔디가 잘 못 자라는 거예요. 개들이 잔디가 자랄 땅을 이제 잠식하고 그래가지고 잔디가 잘 못 자라나기 때문에 제초제를 이제 어쩔 수 없이 뿌려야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저도 그걸 막 10푸대씩 사놓고 분기별로 조금씩 뿌리는데 그것도 귀찮습니다. 그걸 뿌리고 나면 이제 조그만 카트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뿌리는데, 뿌리면 운동화니 옷도 다 버리죠. 그럼 다 빨아야지 뭐. 그것도 참 귀찮은 노릇인데 그래도 그거 해줘야죠. 그걸 이제 해줘야지. 안 그러면은 관리를 안 하면 뭐든지 뭐, 저희가 이제 관리를 안 하고 한 5년 정도 살았었거든요. 근데 잔디밭이 이사 왔을 때는 막 파릇파릇하고 좋았는데 관리 안 하고 한 5년 있으니까 막 점점 황폐해지더라고요. 잡초가 막 점령하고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약을 사다 뿌리기 시작했죠. 그거 뭐 그 잔디를 이렇게 그 잔디밭 관리하도록 사람도 고용하거든요. 고용하면 그 사람들이 알아서 2주에 한 번씩 와서 깎아주고 뭐 비료 쳐주고 제초제 뿌려주고. 그게 비쌉니다. 그게 뭐 한 1년에 한 뭐 100몇만 원 되지 않을까, 한 150만 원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더 올랐겠죠, 지금? 저희도 마당 넓어가지고. 그래서 뭐 그냥 조금씩 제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뒷마당을 이제 나무를 다 깎은 관계로 이제 훨씬 더 쉬워졌죠. 수월해지고. 그래서 오늘의 할 일은 이제 그런 그 차 관리, 그 바퀴나 이렇게 때우고 그러면 이제 끝이죠. 바퀴 때우고 바람 넣고. 자, 참 미국에서 <clears throat> 있다 보면은 뭐 사람들이 보통 얘기해요. 싱글일 때는 이제 집이 없으니까 애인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차라고. 결혼하고 나서 이제 집 중요하고 물건 중에 그 다음에 차인 거죠. 차가 없으면은 뭐 꼼짝을 못해요. 어디 갈 수가 없으니까. 여기 뭐 대중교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꼼짝을 못해요. 그래서 차 진짜 중요하고, 그 이번에 이 차를 가지고 1시간 정도 어디 고속도로를 타고 멀리 갈 일이 있었는데, 제가 이 제 차를 몰고 1시간 갔다 와본 느낌이, 야, 이제 이 차는 동네에서 지금같이 이렇게 뭐 한 20분 가고 살살 가고 이런 거에 타야지 1시간씩 고속도로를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진짜 차를 알아보기로 했어요. 이제 내년 1월 이후에 차를 이제 한번 알아봐서 다운 페이할 돈을 모아가지고 한 7월달 정도에 이제 사야죠. 방학하고, 방학 중반이 되겠네요. 그때쯤 되면 방학 중반 7월달 정도에서 차를 사고, 이제 뭐 안전의 문제니까 제가 뭐 차가 뭐 이렇게 보기에 안 좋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제 진짜 안전의 문제니까 이제 그걸 사야 되겠다. 한 시간 왔다 갔다 해보고, 야, 이걸 진짜 사야겠다라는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. 자, 이제 이번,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, 그죠? 한 5일 남았죠? 그죠? 올해가 5일 남았는데, 이제 또 싹 설계를 해야죠. 내년에 어떻게, 이제, 뭘 할 것인가. 그런 거 다 이제 계획을 하고, 또 설계를 하고, 또, 한 몇 년 동안은 그런 것도 잘 없이 막 살았던 것 같아요. 정신없어가지고, 그냥 뭐, 닥치는 대로 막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, 좀 정신 차리고, 이제 여유를 가지고 이제, 그리고 아이들도 이제 어떻게 해야겠다. 이제 뭐, 그런 것도 좀 같이 얘기하고, 저는 참 집안이 화목한 편이에요, 굉장히. 아이들도 이제 12살, 12살 반 됐죠. 이제 내년 3월 되면 이제 큰애가 13살. 이제 드디어 이제 teenager. 13살부터 이제 19살까지 teenager라고 하는데, 그때부터 이제 사춘기가 시작해서 말 안 듣는 게 이제 미국도 똑같습니다. 미국 애들도 그렇고. 한국은 오히려 되게 teen 일찍 온다고 그러죠? 그 사춘기. 딸애는 뭐 벌써 좀 막 퉁명스럽고 뭐 좀 그런 것 같고, 아들애는 아직 그 제대로 된 사춘기는 안 오는 것 같아요. 얘가 뭐 안 오고 끝날 수도 있고 뭐 그런데, 애가 그나마 그래도 좀 상냥한 편이에요. 애가 상냥한 편이라 사춘기 뭐 안 오고 특별히 안 오고 가면 이제 thank you죠. 근데 뭐 안 그럴 수도 있고, 뭐 자연 현상이고 뭐 호르몬에 의한 변화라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근데 뭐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게 참 이 자식하고의 그 관계를 잘 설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. 인생에 있어서. 뭐 아무리 성공을 하고 뭐 애를 좋은 대학을 보내고 뭐 돈을 많이 벌고 그래봤자 그 자식하고 사이가 안 좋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? 그죠? 아무리 금이야 옥이야 키워도 그거 뭐 애하고 그 커뮤니케이션 안 되면은 정말 다 소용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그 애하고의 그 관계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우리 동네에 들어왔어요. 이제 여기가 우리 사는 이제 단지인데 뭐 조용하고 여기 참 살기 좋은 것 같아요. 처음 올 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. 여기하고 또 여기보다 훨씬 작은 단지가 있는데, 저는 거기도 훨씬 작은 단지 거기가 괜찮을까 했는데 집사람이 여기를 이제 고집했어요. 근데 아, 그게 적중한 거예요. 여기가 이제 아주 큰 데로 변하고 작은 애들 있고 그런 집들은 다 여기 와서 살려고 하는 뭐 그런 곳이 됐어요. 그래서 여기 참 살기도 좋고 집값도 여기 많이 올랐고요. 집값도 되게 많이 올랐고.